충당부채, 우발부채는 우리 지출 시기 또는 지출 금액이 불확실한 부채를 충당부채 또는 우발부채라고 합니다. 이 중에서 충당부채, 대표적인 게 퇴직급여 충당부채가 있죠. 우리 유출 가능성이 매우 높고 금액을 추정했는데 신뢰성 있게 추정이 가능하면 충당부채로 인식하게 돼 있어요. 이때 우리 재무상태표, 즉 재무제표 본문에 인식하게 돼 있는 거죠. 근데 거의 없어요. 그러면 공시하지 않습니다. 근데 유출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고 신뢰성 있게 추정이 불가능하더라도 어느 정도 있다. 그리고 유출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신뢰성 있게 금액을 추정을 불가능하다. 이럴 경우에는 주석으로 공시하게 됐습니다. 주석도 마찬가지로 우리 재무제표에 해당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충당부채는 재무제표 본문에 즉 재무상태표에 기재하고 우리 우발부채는 주석으로 공시하게 돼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우리 충당부채의 측정, 변동, 사용을 보시면 대표적인 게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보고말 현재 최선의 추정치, 즉 퇴직급여 추계액, 즉 전 임직원이 퇴사했을 경우에, 가정했을 경우에 퇴직금을 퇴직급여 추계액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측정해야겠죠. 이러한 퇴직급여 추계액을 측정해 갖고 당연히 재무상태표에 반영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충당부채의 명목가액과 현재 가치의 차이가 중요한 경우, 즉 퇴직금이 10년 후에 10억이 지출할 것으로 예상했어요. 이럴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10억, 10년 후에 10억이 아니라 지금 현 시점에 현재 가치로 평가해 갖고 현재 가치로 우리 충당부채로 설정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우리 퇴직급여 충당부채는 매년 변동되겠죠. 왜? 퇴사하는 사람도 있고 급여가 증감이 발생할 수가 있죠. 이럴 경우 어떻게 합니까? 보고기업마다 이러한 충당부채의 잔액을 결투하고 최선의 추정치를 반영하여서 증가하고 감소하는 상황을 조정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당연히 퇴직급여 충당부채로 설정됐어요. 그러면 이것에 종업원들이 퇴사할 적에 사용을 해야겠죠. 따라서 의도한 목적과 용도에만 사용하게 돼 있다는 거, 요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